아, 이쁘다. 여름 메쉬 뽕뽕뽕뽕 가디건입니다. 요 아이는 지금부터 한여름까지 끝까지 다 입으세요. 요 제가 입은 컬러는 백 아이보리, 그리고 손에 들고 있는 컬러는 인디 핑크, 그리고 요 뒤편에 또 보이시죠? 블랙 컬러까지 세 컬러입니다. 같이 코디한 여기 신발 먼저 보실게요. 이렇게 요 아이도 한여름까지 신어요. 이렇게 이쁘죠? 아, 이쁘다. 그래서 시원해요. 한여름까지 신고 굽은 4.5cm예요. 옆 쉐입도 이렇게 날씬하니 예쁘죠? 발이 커 보이잖아요. 특히 요 진주가 중간에 딱하니 자리 잡고 있어서 발이 커 보이잖아요. 요 진주는 따로 탈부착돼서 다른 운동화에 신으실 수 있어요. 굽은 4.5cm고 요 밑창도 이렇게 튼튼합니다. 225에서 230까지 주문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앞모양도 예쁘죠? 이렇게 짝으로 보니까 더 예쁘죠? 이렇게 제가 입은 요 가디건 너무 좋습니다. 요 가디건은 가슴 둘레랄 게 크게 없어요. 이렇게 넓어요. 그래서 55에서 77 언니들 충분히 입으세요. 그죠? 그리고 요런 아이 입을 때 이렇게 저는 이렇게 톤앤톤으로 이렇게 린넨 나시 같이 입었어요. 요렇게 보세요. 이렇게 구멍이 뽕뽕뽕뽕 있어서 굉장히 통기성이 좋죠. 그리고 시원한 여름 실이에요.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요거 요번에 브랜드 기획전에 들어갔는데요. 너무 이쁘죠? 요렇게 핑크 컬러도 보실게요. 핑크 컬러도 이렇게 약간 인디 핑크입니다. 약간 한 톤 죽은 인디 핑크. 딸기 우유에 회색 물감을 한 방울 이렇게 섞은 듯한 약간 연한 이렇게 핑크. 너무 소프트한 핑크 예쁘죠? 이렇게 피부 하얗신 분들은 핑크도 예뻐요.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그리고 블랙 컬러도 있습니다. 블랙 컬러. 블랙 컬러로 이렇게 메쉬 느낌 너무 잘 보이죠? 이렇게 원피스랑 입어도 찰떡이에요. 원피스에 커버할 거 없으실 때 요 아이 입으시면 너무 좋아요. 제가 지금 그리고 요 안쪽에 입은 요 나시 아시죠? 여기 두 줄 있는 거. 작년에도 두 줄이었어요. 원래도 두 줄이에요. 요 밑단도 이렇게 레이스인 거 아시죠? 요 나시 55에서 66 언니들 같이 입고 77 언니들 따로 주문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 같이 코디한 요 제품, 요 핑크색 바지입니다. 예쁘죠? 이렇게 예쁘죠? 요 바지가 556677 요렇게 나와요. 그리고 요 아이는 좋은 점이 이렇게 뒤에 허리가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어요. 피그먼트 워싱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 피그먼트 워싱이라서 굉장히 청량감이 좋고 완전 한여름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요 컬러 있고 요렇게 백 아이보리 컬러도 있어요. 요 두 컬러가 많이 나가죠. 일단 핑크랑 여기 백 아이보리 바지. 제가 핑크 요 가디건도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요 가디건, 아니 그리고 이렇게 입은 김에 이렇게 다 보실게요.